그래서 네. 그러니까 친구들 하는 말에 되게 상처받고 흔들리나 봐요. 본인이 자존감이 낮아서 어, 그렇고 자존감이 낮대요. 본인이. 뭘 시작하려고 해도 난 안 될 거라는 생각이 강하고 시작도 못하고 끝내는 게 부지기수고 어, 그 시작할 때 두려움이 너무 크, 크다. 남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나는 가능할까? 이런 거. 아. 근데 이분이 보는 저는, 이수진은 자존감이나 자기애가 높대요. 좋은 뜻이래요. 굉장히 높아 보인대요. <laughs> 맞아요. 저는 자기애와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laughs> 네. 좋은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어, 오십 년을 살았으니까. 어, 제가 왜 자존감과 자기, 자기애가 높아졌을까? 이거는 첫 번째 성공을 해서 그래요. 저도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저의 첫 번째 성공은 어, 시골 출신에 제가 있던 시골은 전국에서 제일 공부를 못하는 전국 꼴찌하는 시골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학 점수가 오십 점이었던 사람이었어요. 네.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공부를 너무 안 하니까 엄마가, 저희 엄마가, 어, 너무 화가 나고 실망스러워, 저한테 실망스러워가지고, 음, <coughs> 서울대를 안 가면은 서울로 대학을 보내지 않겠다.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죠. 근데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어, 희망 대학을 써내는 게 있었어요. 그때는 저는 서울대 신문학과를 써놨어요. 막연하게. 그냥 멋있는 것 같아서. 그랬더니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불러가지고 너 실제로 갈 수 있는 데를 적어라. 좀 현실적인 거를. 이랬는데 그런 말을 듣지 않았어요. 이미 나는, 나는 서울 대학생이야. 그냥 머릿속에. 이미 내가 서울 대학생이 꿈이 머릿속에 딱 박혔기 때문에 선생님이 미쳤다. 친구들이 뭐 네가 어떻게 서울대를 가? 이런 게 머릿속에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 자존감이 높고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요, 내, 내가 목표하는 게 있으면은 주변에서 어떤 말을 해도, 어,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내가 목표하는 그 길을 향해 가는 거죠. 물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갑자기 제가 정신 차려서 열심히 놀던 날라리가, 어, 갑자기 공부를 잘한 건 아니었고, 한 고이가 되면서 이제 정신 차리고 공부를 정말 해야겠구나. 안 그러면은 내가 시골에서 대학생, 대학을 다니겠구나. 전 시골에서 대학을 다니는 게 그때는 싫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어, 강남이라는 데 좀 살아보고 싶었고, 어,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싶었던 마음뿐이었죠. 그래서, 어, 그 마음뿐이었기 때문에, 어, 밥 먹는 것도 아까 그 얘기를 하려다가 까먹, 까먹었는데, 밥 먹는 것도 별로 안 먹었어요. 왜냐면은 저녁밥을 먹으면은 아침에 뭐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잖아요. 고등학교 때. 그러면은 너무 졸려가지고 식곤증 때문에 공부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점심도 한, 한 이 교시 끝나면은 도시락 조금 까먹고, 어, 조금 까먹고, 그리고 저녁 때가 되면은 커피를 마시고 밥을 거의 그냥 조금 먹는. 그래서 고이 때까지는 되게 말랐었어요. 고삼 때는 우리 엄마가 나 몰래 흑염소를 먹이는 바람에 살이 좀 쪘었지만 되게 지금보다 더 삐쩍 말랐었어요. 고이 때는. 어, 공부하려고 밥을 덜 먹는 거죠. 근데 제가, 어, 이, 저 같은 친구들이 많이, 많이 봤어요. 언제 많이 봤냐면 그 서울대 치과대학 들어왔을 때. 본과 사 학년 때 우리는 국가고시를 봐요. 치과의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때 친구들은 다 밥을 거의 안 먹어요. 그때 사실 저만 먹었어요. 그때 이제, 어, 밥심으로 공부를 해야겠다고 그때 좀 먹긴 먹었는데 대부분 친구들이 뭐 초콜릿, 콜라 이런 걸로 하고 밥을 잘 안 먹더라고요. 그리고 내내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를 해요. 근데 저는 늘 제가 공부하는 방법을 얘기 드렸지만 저는 스타일이, 어, 그 사십 분 집중하고 십 분 돌아다니고 사십 분 집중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십 분 돌아다닐 때 밥도 좀 먹고 오고 그랬는데, 어, 다른 저의 서울대 치대, 어, 동창들은 아예 꼼짝을 안 해요. 하루 종일. 저도 좀 그게 신기한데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은데 허리도 아프고 전 지금도 이렇게 내내 방송할 때 이렇게 앉아있는 게 좀 힘들거든요. 허리도 아프고. 근데 어쨌든 그 목표를 향해서, 어, 돌진해야 되는 거죠. 옆에서 누가 뭐라 그러든 어디 가자 그러든. 네. 내가 생각하는 미래의 나의 모습, 내가 꿈을 이룬 모습을 상상하고 아니면 내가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저렇게 되고 싶어 그런 사람을 머릿속에 그리고, 어, 그거에만 집중하고 노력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어, 첫 번째 제가 이룬 성공이 서울대 치대, 서울대에 합격한 거였어요. 치과대학. 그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하거든요. 네. 되게 막, 어, 당연히 나, 내가 서울대 학생이 되는 거를 당연히 생각하고 떨어진다는 의심을 한 적도 없지만 당연히, 어, 백 퍼센트 믿고 있었지만 나의 꿈을 이룬다고 백 퍼센트 믿어야 돼요. 믿었지만 막상 그 서울대에 가서 엄마랑 추운 겨울에 가가지고 합격했다는 건 내 이름 석자를 확인한 순간 막 너무너무 기뻤죠. 그 순간을 평생 못 잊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성공한 사람은 계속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내가 죽도록 노력하고 뭐 내가 놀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자고 싶은 거 모든 걸 희생해가지고 한번 이뤄봤거든요. 한번 성공을 맛본 사람은 또 다, 다음 목표가 생겨요.
제가 어, 서울대에 들어가고 치과대학 공부가 엄청나게 죽도록 힘들었지만 어떻게든 힘든 국가고시를, 저희 선배 때 국가고시 거의 오십 퍼센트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선배들이. 그래서 공부를 안 하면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국가고시였어요. 유급도 되기 싫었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죠. 무사히 치과의사가 되는 거를 목표로 했죠. 네. 그래서 한 번 성공을 내가 이뤄봤기 때문에 내 자신을 믿는 거예요. 나는 노력하면 이룬다. 네, 나는 노력하면 이룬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어, 치과의사가 당연히 될 수 있다고 믿고 열심히 공부를 했고 치과의사가 되었고 어, 국가고시에 합격을 했으니까. 그리고 본과 사 학년 때 강남에 있는 선배 치과에 다 같이 견학을 갔어요. 근데 견학 갔을 때 다른 친구들은 어, 강남에 치과 있으니까 좋으네. 나는 그래도 시골에서 개업할 거야. 성공할 확률이 높으니까. 빨리 성공하거든요. 시골에서는. 서울대 출신이 시골에서 치과를 개업하면 빨리 성공하지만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그 인구를 환자를 만드는 거에 만족하고 끝나죠. 하지만 강남에서 교통이 좋은 곳에서 개업을 하면 리스크는 되게 커요. 많이 망하죠. 성공하는 사람도 많지만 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일단 자리를 잡고 성공하면은 쭉 올라가는 데가 강남이고, 강남이 또 멋있어 보이고 살고 싶었고 또 좋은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어, 나는 강남에서 성공해야겠다. 나는 이, 이 선배 치과처럼 강남에서 크고 멋있게 해야지 얘기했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개업을 했어요. 다들 친구들한테, 친구들은 저한테 미쳤다 그랬지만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어요. 왜냐면 난 당연히 성공할 거니까. 그렇게 믿는 거죠. 옛날에 해봤으니까. 정말 정, 전국에 꼴찌하던 공부 제일 못하던 시골 학교에서 어, 나는 어떻게든 친구들은 다 수업 시간에 잠을 잤지만 나는 먹는 것도 참고 졸린 것도 참고, 그때는 에어컨 이런 거 없거든요. 시골에. 어, 제가 육십 년대 사람이잖아요. 모든 걸 참고 성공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 기쁨이 또 얼마나 큰 건지 어, 잊지 못하는 사람은 또 다음 목표를 세우고 네, 또 이뤄내거든요. 그게 일 등의 법칙이라 그러더라고요. 성공의 법칙. 네. 그렇게 계속 꿈을 꾸고 이루기를 바래요. 좋은 것도 많이 보고 그래야지 꿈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러지 마시고 좋은 걸 많이 보세요. 하다못해 어, 그냥 시집 가고 싶다. 우리 때 그런 사람들 많았거든요. 실제로 그런 친구들도 현재 많이 있고, 그냥 시집 가서 좋은 조강지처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런 현모양, 현모양처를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되죠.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네.